윤봉길 의사의 이름이 사실 봉길이 아닙니다.
그럼 우이?
어, 우입니다. 예, 예. 원래 이름은 우이였고요.
어.
이제 봉길이라는 이름은 이제 중국 망명 때부터 이제 쓰신 이름이고,
그게 사실 던질 때 잘 던져야 되거든요.
네.
왜냐하면 던졌는데 단상 밑으로 떨어지면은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
그쵸.
근데 정확하게 무대 위 단상에 딱 가운데 떨어졌어요. 그래서 성공도 그냥 성공이 아니라 대성공을 한 거예요.
대성공.
윤봉길 의사가 그 아들들한테 남긴 그 편지예요. 너희도 좀 피가 있고 뼈가 있으면 독립투사가 되어라. 그리고 아, 아버지의 빈 무덤에 와서 술 한 잔 부어놓으라. 이, 이 편지가 저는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.
살고 싶은 게 인정입니다. 나도 무섭다는 거죠.
음.
그런데 어, 정말 사람이 언제 죽어야 되는 그 가장 좋은 때를 발견했다. 그게 지금인 것 같다.
네.
그리고 우리 동포들이요, 나중에 다시 만나자.
어.
안녕히.